안녕하세요. 파일코인TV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8월 12일이고요. 시가총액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196달러 조금 떨어졌고요. 24시간 기준으로 비트코인 점유율 38.3%, 이더리움 점유율 19%. 와우, 어마어마합니다. 이더리움이 열심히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9월이 되면 좀 포텐셜이 터지지 않을까라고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시가총액 50% 반절 차이 나고요. 그리고 파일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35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1.5% 떨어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크게 뭐 차이는 없고, 자, 이더리움 클래식 오늘도 12% 상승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어마어마합니다. 반사이익이죠. 이더리움이 이제 PoS로 전향이 되면서 반사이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완벽하게 호환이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이제 파일코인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또 좋은 소식도 있기 때문에 이건 뭐 이제 우리 회사에 대한 좋은 소식인데 이거는 그냥 뭐 말씀드리도록 하고, 자, 어제 저희가 행사를 했었죠. 여기 보시면 이제 엔지니어, 글로벌 리더, 그 다음에 커뮤니티 회원 등에서 200여 명이라고 돼 있는데 한 250명 정도 왔어요. 250명 정도 신청을 해서 저희가 막 식사 이런 것도 준비가 되고 했는데 좀 부족했습니다. 근데 보시면 어제 저희가 이제 글로벌로 미팅을 하고 이런 행사를 하면서 제일 좋았던 게 다 영어로 저희가 행사를 했어요. 이제 글로벌로 우리가 나가는 그런 시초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후안 베넷도 이렇게 저희가 인터뷰를 20분 정도 했고요. 이 영상은 다음 주에 다 올라갈 예정입니다. 업로드를 해 드릴 거고, 굉장히 좋은 하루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의 미래, 그리고 앞으로 나올 이제 검색 보상 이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도 많이 나왔고요. 좋은 내용들 진짜 많이 나왔으니까 조금 기다리기 힘드시겠지만 좀 기다리시면 좋은 내용으로 올려드리고, 오늘 또 있었죠. 파일코인 코리아 storage provider meetup 오늘 했었는데, 여기는 이제 생각보다 저희보다 규모가 훨씬 더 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규모가 굉장히 작았고 한 20명 정도 이렇게 와가지고 이제 1대1 미팅하는 게 meetup이다 보니까 그 이제 질문하고 궁금한 거 답해주는 그런 Q&A 시간이 좀 많았던 것 같고, 제가 생각했었던 그런 막 엄청난 막 그런 행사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중국 주관의 테넷 회사에서 진행하기는 했는데 약간 퀄리티가 좀 떨어졌다, 약간 좀 실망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또 가서 이제 개발자들이나 재단에서 왔으니까 저희도 이제 재단에서 진행을 했고요. 저기도 이제 중국 업체도 재단에서 진행을 했는데 그래도 뭐 많이 얻어오신 분들은 많이 얻어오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 후오비 잘 아시죠? 후오비 지분 60%, 최대 60%가 팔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중국에서 이제 또 거래가 안 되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이제 소식에 따르면 창업주는 60%를 매각하는데 20억에서 30억 달러, 이게 2조에서 3조 사이를 이제 받으려고 하고, 대형 그 거래소랑 뭐 접촉을 했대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창업주가 지분 매각을 위해 몇몇 글로벌 기업들과 접촉을 했다라고 공식적으로 인정을 했는데, 어디에다 팔지는 모르죠. 뭐 FTX에다가 팔지 뭐 어디에다 팔지는 모르는데 그래도 이렇게 팔린다고 합니다. 좀 힘든가 봐요. 그리고 이제 오랜만에 그레이스케일 자산 운용사를 한번 들어와 봤는데, 한 달 기준으로 뭐 전체적으로 다 많이 막 엄청나게 많이 판매가 되진 않았는데, 그래도 전체적인 부분들을 봤을 때 약간 매수보다는 매도가 있다. 그러니까 훨씬 더 많이 투자하신 분보다 아주 그냥 거의 뭐 횡보라고 보셔도 무관한데 그래도 조금은 빠졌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거의 그냥 횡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 파일코인에 대한 설명을 조금 해 드릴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여러분들 이 말 많이 들어보셨죠? POW, 이거는 이제 작업증명입니다. 작업증명. 컴퓨터를 돌려가지고 해시 찾아가지고 채굴하는 거죠. 그리고 POS는 staking, 지분. 자, 예를 들어서 파일코인이 있다. 그럼 난 파일코인을 그냥 맡기기만, staking만 하게 되면은 저절로 채굴이 되는 방식이죠. 이 속도도 훨씬 더 빠르고 안정적이고, 하지만 POW 작업증명은 엄청나게 에너지도 많이 소모가 되고 다 장단점이 있긴 한데 이 POW와 POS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파일코인은 조금 달라요, 얘네들이랑. 파일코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POW 작업증명을 사용하는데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는 복제증명이라는 걸 사용을 하고 시공간증명이라는 걸 사용을 해요. 이거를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모니터를 조금 키우고, 자, 복제증명과 시공간증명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 복제증명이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채굴자가 일부 기본 데이터의 고유한 복제본을 올바르게 생성했다라는 증거입니다. 즉 우리가 데이터를 받았어요. 이 데이터가 뭐 예를 들어서 헌트라고 하는 영화라고 가정을 할게요. 헌트 영화. 저는 봤는데 굉장히 재밌습니다. 자, 이 헌트라는 영화를 받아서 데이터를 여기에다가 넣으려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실제로 기본 데이터는 봉인되지 않는 섹터에 포함된 원시 데이터이고 진짜 데이터는 여기 아직 봉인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여기 들어갈 때. 그리고 POLAP, 이게 이제 복제 증명의 약자입니다. 봉인된 섹터를 생성하기 위해 봉인된 프로세스가 올바르게 수행됐다는 SNARK 증거입니다. 이거는 이제 계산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데이터를 받았어요. 그럼 여기를 바로 봉인하지 않고 새로 따로 이렇게 봉인을 하려고 하는 섹터를 만듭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데이터를 이쪽에다 이렇게 옮겨요. 복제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이제 복제 증명이기 때문에 암호화가 돼서 증명을 하는 거예요. 이거를 최소 두 번을 해야 됩니다. 최소 두 번. 그래야 복제 증명이 됩니다. 아, 너네 원본이 있고 이 원본을 최소 두 개의 섹터, 32기가 기준으로 두 개의 섹터에다가 똑같이 암호화를 시켜서 복제본을 했는지 여기 보시면 데이터에서 동일한 원시 데이터에서 봉인된 섹터를 두 번 생성해 다른 복제본으로 계산이 됩니다. 광부가 데이터 저장을 약속할 때 먼저 유효한 복제 증명을 생성을 해야 됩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이게 1번. 이게 1번입니다. 1번. 그래서 복제 증명을 저희는 먼저 해야 돼요. 이게 조금 까다롭죠. 파일코인 채굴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 두 번째는 뭐냐면 시공간 증명이에요. 시공간 증명. 이거를 POST라고 해요. Window POST, 뭐 POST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희는 이제 POW라고 하는 작업 증명을 하는데 이 안에 두 개가 또 있는 거예요. 복제 증명을 해야 하고 시공간 증명을 해야 돼요. 시공간 증명은 광부가 해당 섹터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저장한다라고 하는 장기적 보증입니다. 이것은 단일 증거가 아니라 광부가 시간의 지남에 따라 제출한 증거의 모음입니다. 주기적으로 광부는 window POST를 제출하여 이러한 증명을 추가를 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희가 데이터를 헌트라고 하는 데이터를, 영화 데이터를 딱 보관을 했어요. 봉인을 해서 복제 증명을 했어요. 그러면 헌트라고 하는 데이터가 이렇게 생성이 됐겠죠. 암호화가 딱 돼가지고. 자, 그러면 이게 우리가 잘 있어요 라고 POST를 해줘야 됩니다. POST.
매일 24시간에 한 번씩 우리 데이터 이만큼 저장했어요 라고 파일코인 본사에다가 계속 보내야 돼요. 이건 처음에 할 때, 복제 증명은 처음에 할 때 딱 한 번만 하면 돼요. 한 번만 우리 여기다가 복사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한 번만 하면 되는 거고요. 시공간 증명은 24시간에 한 번씩 매일매일 해줘야 됩니다. 이 시공간 증명을 하지 않으면 채굴이 아예 안 돼요. 그런데 진짜 신기한 건 이 헌트라고 하는 데이터를 섹터 32기가 섹터 제일 작은 단위예요. 이 섹터 안에 넣을 때 파일코인이 담보로 들어가요. 담보금 많이 들어보셨죠? 담보로 들어가서 너네 이 데이터 잘 보관해. 안 그러면 우리가 파일코인 본사에서 이 담보금 회수해 간다. 그래서 저희는 24시간에 한 번씩 이 저장된 이 데이터를 매일매일 안전하게 보관하고 있다라고 증명을 해줘야 되죠. 그래서 파일코인 네트워크에서는 복제 증명이라고 하는 것과 시공간 증명이라고 하는 것 두 개를 추가적으로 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굴 업체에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담보금 이만큼 맡겨가지고 채굴을 딱 했어요. 우리가 근데 24시간에 한 번씩 계속 증명하지 않으면 담보금이 사라집니다. 큰일 나요. 그리고 최소 1년에서 1년 6개월 정도는 무조건 보관하게끔 약속을 합니다. 처음에 섹터를 할 때. 그래서 저희가 현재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좋은 소식은 저희가 이제 데이터 캡을 가지고 굉장히 폭발적인 실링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의 기준으로 저희가 450에서 500테라씩 늘어나고 있으니까 어마어마한 양이죠. 그래서 요거를 좀 보여드릴 거고, 여기 보시면 지금 5페타 받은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클라이언트들이죠. 어떤 우린 데이터가 필요해요 라고 해서 채굴 업체에 요청을 했고, 5페타, 그리고 여기는 다 5페타가 실링이 된 거예요. 그런데 보시면 이 5페타를 받았는데 한 번에 실링이 되는 게 아니고 한 6번에 걸쳐서 계속 승인 절차를 밟아야 돼요. 계속 승인. 두 명한테 승인. 그래서 요걸 한번 보여드릴 건데 굉장히 복잡하고 좀 원시적이긴 하지만 이게 뭐 바뀐다고 하니까 언제 바뀔지는 모르는데 지켜봐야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처음에 5페타를 받았는데 150테라, 그 다음에 2배 300테라, 600테라, 1.7페타, 2.3페타 이렇게 되죠. 근데 11월 달부터 4월 달까지 이거는 계속 요청을 해야 되고 굉장히 좀 느리다. 느리지만 파워는 폭발적이다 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저희 같은 경우도 지금 데이터 캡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메시지가 있어요. 여기 주문해 보면 자, 이렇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노드 보게 되시면, 자, 32기가, 32기가, 이게 한 개 섹터예요. 이 32기가 지금 실링이라고 하는 데이터가 저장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데이터가 저장이 되고 있어요. 현재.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여기 보시면 이 오렌지 색상 모양을 딱 클릭하시면 공식 인증을 받은 클라이언트의 문서입니다. 해당 문서의 유효 채굴 파워는 기본 채굴 파워의 10배에 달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32기가가 현재 실링이 되었지만 한 개 섹터에 32기가가 아니다. 이건 몇 기가냐? 이건 320기가다. 엄청난 거죠. 이렇게 계속 실링을 하고 있고, 또 자, 이렇게 보면 얘도 32기가씩 8월 12일이 오늘이죠. 계속 실링이 계속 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 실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좀 폭발적으로 오늘부터 시작이 됐고, 보게 되시면 한번 볼까요? F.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약 80테라. 이거는 뭐 지금 풀 파워가 아니에요. 지금 중간 파워로 계속 테스트 돌리면서 진행을 하고 있고, 풀 파워 되면 여기에 2배 정도 됩니다. 하루에 이 노드 같은 경우는 한 160테라 정도 올라가고, 요거 한번 볼까요? 빠르게. 그리고 또 더 있습니다. 요거는 40테라. 요거는 한 오후 5시부터 돌린 거고요. 요거는 45테라 오늘 올라갔고, 지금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내일 되면 여기서 한 2배에서 3배 정도 되고요. 빠르게 저희가 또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얘기를 드리고, 조금 승인이 좀 빨리빨리 돼서 저희도 한 50페타, 60페타 정도 확보, 70페타 정도 확보를 했는데, 그게 한 5개월 안에 빨리 끝나서 글로벌 순위도 쭉쭉 올라가고 기업의 데이터를 조금 더 활발하게 저희가 액티브하게 진행을 하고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긍정적인 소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staking 진행 열심히 잘 진행하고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12개월 프로젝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자는 8개월 차부터 나와요. 파일코인 네트워크에서 조금 안정적이기는 한데, 처음에 채굴이 딱 한 개 블록을 딱 잡아요. 저희가 한 개 블록을 딱 잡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기준으로 20개, 20개 파일코인이 지급이 됩니다. 채굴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먼저 6개, 25%, 6개만 즉시 지급이 되고, 14개는 180일에 인해서, 그러니까 6개월에 인해서 나눠서 줘요. 그러니까 이게 다 받으려면 7개월 걸려요. 7개월. 7개월 걸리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8개월 차부터 이자를 지급을 해주고요. 원금이 보장이 되고 8월 1일부터 15일까지 모아서 16일날 스타트를 하고 있습니다. 100개 30%, 500개 35%, 1000개 40%, 5000개 45%, 10,000개 50%, 꾸준하게 잘 진행이 되고 있고, 이번 연도 10월달부터 제일 빠르게 뭐 40% 받는 50% 받으신 분들 이자 이번 달, 다 다음 달부터 지급이 되고요.
굉장히 잘 진행이 되고 있고, 저희가 데이터캡도 또 다른 것도 신청을 해놨고, 기업들이 좀 저희가 이렇게 해놓은 게 여러 개인데 있어요. 그래서 글로벌로 봤었을 때 내년 하반기 정도 되면은 진짜 그냥 단순 파워 기준으로는 저희가 아마 전 세계 기준으로 채굴순위 전 세계 기준으로 아마 1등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 너무나도 잘 진행이 되고 있고 많은 분들이 또 도움을 많이 주셔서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